야호! 드디어 기다리던 택배가 왔네. 어디 한번 뜯어볼까? <laughs> 와, 내가 좋아하는 거다. <laughs>
그렇게 버리면 안 됩니다.
왜?
그렇게 버리면 재활용하기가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제가 특별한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제대로 배우고 오세요.
오케이! 그렇다면 가볼까? 출동! 아, 저기구나! 우와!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북서울 꿈의 숲 바로 옆에 있는 강북 선별 처리시설입니다. 이 많은 쓰레기가 보이시죠? 사람 사는 곳에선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다 우리 마을에서 버려지는 것이랍니다. 이 많은 쓰레기를 이곳에서 선별 처리하고 있었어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린이들이 견학을 오면 가장 먼저 이곳에서 우리 마을의 쓰레기가 어떻게 분리 배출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곳은 각종 쓰레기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 재활용품으로 다시 탄생하게 되는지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먹고 나서 생기는 라면 봉지, 과자 봉지는 여러 가지 처리 과정을 통해 연료가 되기도 합니다.
또 스티로폼 상자는 분쇄하고 녹이는 과정 등을 거쳐 우리 생활에 필요한 물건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와, 여기서는 쓰레기가 처리되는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네요.
네, 가령 음료수를 마시고 병을 버릴 때는 뚜껑 및 라벨은 제거하고요. 병은 물로 깨끗이 헹궈서 버려야 합니다. 유리병 같은 경우 대부분 새 유리병으로 만들어져 재활용되고요. 글라스 타일 혹은 글라스 대리석 같이 인테리어 제품의 재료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재활용품 분리수거 처리는 이렇게 된다고 해요. 하나, 가정에서 분리배출. 둘, 환경미화원 수거. 셋, 수거한 쓰레기 선별. 넷, 재활용품 탄생. 그런데 주무관님, 실제 처리 시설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이곳에서는 우리 마을에서 온 재활용품을 기중기를 이용하여 처리기계로 옮깁니다. 기중기를 활용하여 옮겨진 재활용품은 컨베이어 벨트 작업장으로 도착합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마을에서 버려지는 페트병, 유리병을 손으로 직접 분류하는 작업을 합니다. 대부분의 재활용품은 기계가 선별해주지만 기계가 선별하지 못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직접 처리합니다. 분류된 재활용품들은 다시 압축기로 이동하게 됩니다. 압축기로 페트병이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이것은 투명 페트병 전용 압축기입니다. 압축기에 들어갔던 페트병 쓰레기가 꼭꼭 눌러져 네모 모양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종류별로 묶어진 재활용품 덩어리를 옮겨서 차곡차곡 쌓는답니다. 이곳에서는 컨베이어 벨트에서 선별하고 분류한 재활용품들을 같은 종류끼리 묶어서 쌓습니다. 와, 이건 뭐죠? 스티로폼 산이네요. 이건 누가 다 처리하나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죠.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쌓여있는 스티로폼 박스. 이 모든 스티로폼이 우리 마을에서 버려진 것이라니 정말 너무 많은데요? 스티로폼 박스에 붙어있는 비닐 테이프와 택배 주소를 손으로 떼어봤어요. 와, 아우 힘들어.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재활용 분리수거를 잘 해주시면 여기서 일일이 작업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재활용품 분리 배출할 땐 꼭 기억해 주세요.
재활용 쓰레기는 같은 종류끼리 모아서 버리기, 깨끗한 상태로 버리기. 스티로폼과 종이 상자는 테이프와 택배 송장 제거. 유리병은 뚜껑 제거, 투명 페트병은 비닐 제거. 요즘엔 라벨이 없는 물도 나온답니다. 오늘은 강북 재활용품 선별 처리장에서 아주 값진 경험을 해보았어요. 이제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분리배출 사 대 원칙. 하나, 비운다. 둘, 헹군다. 셋, 분리한다. 넷, 섞지 않는다. 올바른 분리배출을 실천하여 아름답고 깨끗한 우리 마을을 만들어 보아요.